렌즈 이 떼야지 형님. 이거 뿌옇다 붙여놔갖고 이렇게 해야지.
내가 된다.
일부러 안 뗐다.
아, 깔끔하다 이제.
일부러 안 뗐는데 지금.
범식아, 어글리 안 나오면 안 되는데.
저는
오늘 오늘 뭐하러 왔어요?
오늘 병풍 서러 왔는데요.
병풍. 아하.
<laughs>
올라가자. 오토바이 그만하고.
내 커피 한 잔만 먹고 가자.
아.
니도 커피 들고 떼가. 떨려서 같이 올라가려고.
지금 되나? 안녕하세요, 아령TV 아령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. 오늘은 어, 범죄예방위원회에서 주최하는 어, 학생들 선도위원 차원에서 교육도 하고 떨려가지고 라이더 체험 및 진로 탐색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공부를 준비를 좀 했는데요. 뭐 발표도 하고 교육도 하고 애들 데리고 어, 실습까지 하는 어, 그런 체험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바빴어요. 맨날 쌀, 쌀도 팔아야 되고 사업도 하고 뭐 콜도 바쁘고 이것저것 봉사활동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애들하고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. 내려가서 일단 어, 어르신들하고 인사도 좀 하고, 어르신도 많이, 많이 왔더지? 어르신들하고 인사도 좀 하고 어, 이제 가서 교육 준비도 좀 하고 어, 이 타투가 많아서 이 장갑도 다, 다 끼고 이렇게 또 여학생들은 연극표로 가서 바리스타 교육하고 남학생들은 여기서 라이더 체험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늘 교육 진행하는 걸로 우리 동현이가 어, 우리 동현이가 오늘 카메라맨 할 거고요. 인사해야지.
안녕하십니까.
어, 어, 할 거고요. 오늘 우리 형님도 나오고 우리 여러 어, 사, 사람도 많이 나와요. 어, 내려가서 한번 어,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커피는 커피인데, 자, 내려가시죠. 뭐 별거 있습니까? 떨지 말라고, 동현아. 여보, 내려가서 요거 들고 찍고 여학생들 올라가고 남학생들 형님 인사해야지.
아, 반갑습니다.
아, 아, 아령TV 형 엮입니다. <laughs>
역도산. <laughs> 사고 좀 그만 치자. 사고 좀.
아, 네.
제발 좀.
자, 찍겠습니다. 됐습니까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, 그래갖고 잘
<laughs> 아, 올라갑니다. 네. 가자. 라이더 인기 많네 오늘. 오늘 라이더 체험까지 오늘 하는 걸로. 오세요. 어, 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이제 열 시니까 이제 잘 시작해 볼게요. 어, 라이더 체험 및 진로 탐색 진행과 어, 전반적으로 교육을 받고 있는 어, 김주호 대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어떻게 해서 어떤 식으로 오나, 어떤 식으로 수익이 자, 발생을 하나, 뭐 라이더들은 얼마를 가져가나 실질적으로 오늘 다 알려드릴 거예요. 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것도 아주 좋은 기회가 아마 될 것 같습니다.
잠깐만. 안 가요.
커피, 커피 드셔도 됩니다. 아, 커피 드셔도 됩니다. 가자, 올라가자. 이제 갈게, 이제. 고생했다, 범식아. 어, 가자, 가자. 어. 하, 여러분 힘들어요. 진짜 끝났죠? 라이더 체험까지 다 했는데요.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잘 해결했습니다. 좀 쉬자. 아, 힘들어 죽겠다. 자, 보시죠. 라이더 체험이. 잘했지? 어, 어. 나름 뭐 선방했다, 그자. 아, 힘들어. 아, 여러분들 끝났어요. 아, 요즘에 영상 많이 못 찍었는데 뭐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. 뭐 봉사활동 열심히 하고 있고요.
자, 여기 보시면은 제가 교육 자료도 이렇게 다 준비했어요. 우리 관리자들이 또 무슨 죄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내 때문에 다 제 보이시죠? 관리자들 밑에 지금 아마 제욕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아, 김 대표 때문에 죽겠다 이러면서 아침부터 나와가지고. 맞지 형님? 아, 자, 소감.
어, 또 뿌듯하네요.
어, 뭐 사나. 애들, 애들 쑥 지겨워하더라, 맞지?
다 놀 때지 뭐 애들.
어, 얼마나 재밌겠나, 맞지?
잠도 오고 피곤하지 애들도.
어. 음, 타투하고, 애들 타투하고 있던데, 내 오퍼슬로 다 참았다. 아니, 앵이 H 꼴했잖아. 어, 어, 범씨가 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
우리 에스알지티 일이오 잘 타고 있습니다.
네.
야, 요즘에 만족합니까, 요즘에?
아유, 아주 잘 타고 있습니다. 아유, 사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왜? 야, 사람, 뭐, 사지 말라면 어떡하냐?
아유, 안 좋은 게 너무 많아요.
안 좋은 게 너무 많아? 동현아, 오늘 소감 어때?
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어? 야, 애들 진짜 정말 지겨워하더라. 맞지?
자더라.
어, 내하고 내 위에 끄고 올라가려다가 참았다. 어. 자, 지승이도 고, 고생했습니다. 한마디 해야지. 지승 인사해야지.
사고 좀 치지 마라. 사고 좀. 일이 한두 개가 지금 어제부터.
아, 실수 형님 밑에 시동 걸어놓은 게 교육할 때 오토바이 소리가 위에 올라와갖고 형님 말소리는 안 들리고.
아, 기흥 형님, 그 신호위반 좀 하지 마세요. 아, 그 교육학원에 신호위반 하고 가면 어떡해요.
아, 진짜요?
어. <laughs> 네, 우리 기사 아니랬다. <laughs> 어, 저 우리 기사 아닙니다. 이러면서. <laughs> 아, 웃기다. 여러분도 오늘 봉사활동 잘했다는 말씀 드리고요. 여학생들은 연커페 가서 교육을 하고 있는데 바리스타 졸지에 우리 마누라도 지금 나와가지고 이게 웬 날벼락이냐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을 거예요.
그
아, 뭐 완료 치놨다. 완료 치놨다.
한 만 원, 만 원 뜯어주세요.
여러분들 다음 우리 영상은 저희 형이 요 뒤에 보이죠? 얼굴 좀 시커먼데 약간 좀 입대하려고 머리 깎은 것 같은데 요즘에 저희 형이 우리 장인어른 우리 아버님하고 저희 아빠 차를 두 대 샀어요. 선물로. 그 고사지내로 가는 영상 한번 찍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이런 거 길이 길이 남겨야 됩니다. 남겨서 나중에 두고두고 봐야지 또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.
체지방 지면 되겠네. 체지방.
아, 아, 우리 헬스보이 이야기도 한번 해야 돼요.
<laughs>
우리 헬스보이 체결을 했거든요. 우리 운동센터에. 자, 우리, 우리 헬스보이 일 기 출범식 한번 해야지, 맞지? 우리 헬스보이 일 기 출범식 유튜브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숙소 되겠네.
우리 채, 체지방 찍을 때 한번 찍자. 맞지? 영상 남겨가지고 그 다음 달 영상 한번 또 찍고, 어, 우리 다음 헬스보이 이야, 이야기도 한번 할게요.
생활이다 생활.
좀 재밌어요.
다들 웃어 먹고 막 이렇게.
여러분들 다음에 또 뵐게요. 어, 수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빠이, 빠빠이.
다음에 봐요. <laughs>